함께 거니는 보홀의 해변길, 산호빛 가득 수평선을 그린 일, 파도와 웃음이 손을 맞잡고 행복이 노래해.
저는 이 피드백이 바로바로 온다라는 것, 또 결과가 다른 비즈니스보다도 굉장히 좀 빠르다라는 것, 요것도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광활한 태양 속 일본서 건너온 사랑의 미소.
자, 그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요식업을 하면서 이 단점이 정말 치명적인 단점들이 많은데, 저는 첫 번째가 내 시간이 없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요식업을 하시려고 하면 내 삶과 내 인생을 그 업장에 갈아 넣어야 된다, 그 정도 각오가 되신 분들이 하셔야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했지만, 저는 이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아마 저는 요식업으로 대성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laughs> 특히 오픈하고 초창기 한 일, 이 년 동안은 정말 꼼짝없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 시스템으로 어느 정도 주인이 신경을 좀 덜 쓰고 돌아갈 수 있는 것들을 다 만들고 준비하기 전까지는 여기 매달려 있어야 되고요. 저랑 제 아내는 하루에 열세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을 이 도쿄마차 이짐에 붙어 있습니다. 아침 열 시쯤 나와서 야채를 사고 각종 재료들을 조금 이제 사고 도착하면은 한 열 시 한 사십 분쯤 돼요. 집에서 나오는 시간은 아침 열 시에 나와요. 그리고 마감하고 들어가고 다 정리하고 들어가면 한 열한 시 반 정도의 평균 저희 식당을 떠나게 되더라고요. 이제 집으로 출발하는 거죠. 하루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씩 매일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고달프고 힘들고 이게 너무나 자기 시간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오늘 쉬는 날이잖아요. 잘했다 생각합니다. 매주 월요일날 하루라도 쉬어줘야지. 이것도 내가 쉬는 게 쉬는 게 사실 아니에요. 지금 저기 탱크 설치하는 것 때문에 저 좀 나와 있잖아요. <laughs> 항상 쉬는 날 오롯이 쉴 수가 없어요. 무언가 보수하고 또 준비하고 망가진 거 다시 사오고 고쳐오고 이런 일들을 한단 말이에요. 이 월요일 요 휴일 요 날도 없다라면 정말 저랑 저희 특히 아내는 아마 이미 번아웃이 왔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매스컴에서 접하는 막 요식업들을 막 성공시키고 프랜차이즈를 내고 그 프랜차이즈 사업이 성공하고 정말 시스템을 잘 만들어서 여유 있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건 나중 얘기고, 일단 하나나 두 개, 세 개를 성공시켜야 되잖아요. 그 성공시키기까지 내 삶을 갈아 넣어야 된다. 저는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식당을 하면 잘 먹을 것 같죠? 아까 식대가 안 들어간다고 했는데 여기 식당 하시는 분들 정말 못 먹습니다. 왜냐면은 내 음식 내가 먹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여기 보홀 같은 경우는 다들 식당들이 비슷한 시간에 열고 다들 비슷한 시간에 닫아요. 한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오픈하고 한 열 시에서 또 열한 시 사이에 다 닫습니다. 그러면 식당 하시는 분들 점심시간, 저녁시간 한참 바쁠 때 남들이 먹는 그 시간에 똑같이 식사를 할 수 있나요? 못해요. 점심을 보통 오후 한 세 시 정도에 저희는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은 이제 문을 닫고 어디서 뭘 먹을까 기웃기웃 거리는데 먹을 데가 없어. 주방 스태프들은 다 퇴근했어. 여기서 뭘 하기는 싫어. 그리고 내 요리, 우리 메뉴에 있는 음식 먹는 것도 하루 이틀이야. 집에 가서 그냥 라면 끓여 먹고 아내랑 맥주 한잔 하고 자고 그렇습니다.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라 그랬죠. 와, 비바람이 조금 세지네. 어. Done? So now have a water?
Yeah.
So, so if brown out, I don't need to care anything?
Already order. Ah, yeah. Yeah.
<laughs> Thank you. Wow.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okay. 얼굴이 퉁퉁 부어가지고 지금 선글라스 끼고 찍고 있었는데. <laughs> 네, 여튼간에 식당 하시는 분들이 정말 못 먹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진짜 매일매일 먹는 게 사실 고통스럽고 매일매일 먹는 게 굉장히 큰 짐입니다. 그 왜냐면은 이제 남들이 먹을 때 나도 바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 식당 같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을 시간도 없어. 또 식당을 마감하고 그러면은 또 다들 비슷한 시간에 끝나니까 갈 데가 없어. 여기 보홀에 처음에 치맥집을 다녔어요. 그나마 여기 보홀에 치킨집들이 뭐 열두 시, 한 시, 두 시까지 영업을 하기 때문에 처음 제가 여기 도쿄마차 이점이 오픈하고 나서 식당 마감하고 치맥집 갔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laughs> 그렇다고 해서 맨날 여기, 여기도 밤에 여는 포장마차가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것도 한두 번이지 뭐 맨날 저희 술꾼도 아닌데 밤마다 맨날 포장마차 다니면서 소주에 안주 먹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식비가 더 안 나가는 경우도 있고 잘 못 먹는다. 그래서 이 식당 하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속병들을 많이 앓고 계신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먹고 잘 드셔야 되는데 잘 못 먹기 때문에. 그 다음 세 번째로 제가 보기에 큰 단점은 뭐냐면은 이것도 굉장히 피곤한 일이다. 사람 상대하는 일이잖아요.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고 각자 사람들의 어떤 취향과 입맛이 또 틀리잖아요. 음식이라는 게 어떤 사람한테는 굉장히 짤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싱거울 수도 있는 거고, 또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 정도면 적당히 달아 그럴 수 있지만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웬 설탕 바가지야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 많은 사람들의 각자 다른 음식에 대한 그 맛에 대한 취향, 또 환경에 대한 취향, 속도에 대한 취향, 이런 것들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고객분들의 그 다른 취향들을 내가 준비한 이 환경에, 내가 준비한 이 맛에, 내가 준비한 이 가격에 맞추게끔 또 노력을 해야 되는 게 그게 접객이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맛있게 드셨다라고 생각을 하게끔 해야 되고, 편안한 곳에서 먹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야 라고 생각을 들게 해야 되는, 이게 또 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의 몫이잖아요. 그거를 하는 게 굉장히 피곤합니다. 하여튼 뭐 사람 상대하는 일이 피곤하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말도 안 되는 컴플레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또 다 리뷰를 하잖아요. 이제 구글맵 리뷰도 여긴 되게 중요하고, 한국 같은 경우는 막 무슨 배달의 기수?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 <laughs> 배달의 민족이다.
<laughs> 여러 가지 음식을 배달해주는 그런 플랫폼들의 그 리뷰가 되게 중요한데 진짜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이 리뷰에 목숨 걸거든요. 사람을 상대하는 그 일이 굉장히 피곤하다. 비즈니스적으로도 문제가 뭐냐면 돈, 돈 얘기인데 내가 건물주야. 내 건물에서 장사를 해. 뭔 걱정이 있겠습니까, 솔직히. 근데 세입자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입자들은 진짜 앞으로 남고 뒤로 깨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장사를 열심히 해서 한 이, 삼 년 고생해서 이 식당을 잘 만들었어. 돈이 좀 돼, 이제. 그런데 계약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건물주 마음이거든요. 건물주가 재계약을 해주고 그래야지 되잖아요. 그리고 또 월세가 reasonable한 가격이어야 되는데 장사가 잘 된다고 월세가 확 올라가고 그럴 수 있죠. 아니, 월요일날 오늘 휴무인데 휴무지 모르고 지금 필리핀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제발 한 끼만 먹게 해달라고 사정을 하시는데, 아니 뭐 주방도 다 문 닫고 저희 직원들도 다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입소문이 좀 잘 나서 그래도 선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하튼 그래서 이제 내가 세입자잖아요. 건물주라든지 이런 주변 시세에 굉장히 휘둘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거 다 돈 발라가지고 해놓으면은 또 나중에 빼게 되면은 또 원상복구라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조항을 뺐지만 이 원상복구라는 게 굉장히 애매한 거거든요. 내가 들어왔을 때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놔라 이런 얘기인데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정말 내가 돈 투자해서 진짜 멋있게 예쁘게 코지하게 이 공간을 꾸몄는데 나갈 때 이걸 다 뜯어내고 내가 얻었을 때의 상황으로 똑같이 만들어 놓으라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조항을 아예 저는 빼버렸는데 계약서에 그런 원상복구라는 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것도 골치 아프고, 아니 주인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임대했을 때 똑같은 그 상황으로 만들어놔. 똑같다라는 게 뭐 기준이 뭐예요? 만약에 여기가 상권이 너무 막 발전하면서 막 월세가 너무 올랐어. 다른 데 옮겨가고 싶어도 집기라든지 이런 거 들고 갈 수 있지만 뭐 이런 거 타일이라든지 이런 등이라든지 막 저렇게 벽에 붙어 있는 거 이런 페인트 칠한 거 라이트 이런 거 띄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따지고 잘 그 계약서 이런 것들을 잘 해놓지 않으면 정말 아무리 잘해도 돈을 벌어도 정리할 때 엄청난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여하튼 간에 세입자는 항상 건물주에 좀 휘둘려야 되고, 그리고 주변 시세 때문에 월세에 민감해 할 수밖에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 건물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한다 그런 거는 문제가 안 되지만 남의 건물에 아마 대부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다 이제 세입자실 텐데 이 세입자라는 게 아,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일본이 부러운 게 일본 같은 경우는 이 세입자랑 건물주랑 정말 평생 같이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특별하게 월세를 밀리거나 특별하게 뭔가 건물에 데미지를 주거나 불법을 자행하거나 그러지 않으면 세입자를 쫓아내는 경우도 거의 없고 또 월세를 무리하게 올리는 경우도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일본이 참 좋은 것 같다. 끝으로 제가 요식업을 하면서 힘들다고 생각되는 거는 뭐냐면 <laughs> 제가 이 단점 몇 가지를 합쳐서 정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무한 경쟁 속에서 피를 말리는 그러한 긴장 속에서 내 삶을 갈아놓고 자유가 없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비즈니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상대하고 그러니까 이게 다 더해져서 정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요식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따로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요식업을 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느낀 장점과 단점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요. 아마 제 얘기가 대부분 맞을 거고, 혹시나 요식업을 하고 계시거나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어, 제가 얘기한 것들 중에서 빠진 장단점이 있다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아자님 이런 단점도 있고요. <laughs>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라고 달아주십시오. 네, 보홀에 오시면 저희 도쿄마차 이즈미 제 일본인 아내가 정성스럽게 가정식으로 요리를 내니까 맛있다고 맛집으로 지금 소문이 잘 나고 있어요. 꼭 한번 들려서 보홀에서 맛볼 수 없는 제대로 된 어, 일식이랑 그리고 정말 맛있는 오리지널 마차 음료들, 하이볼 <laughs> 그리고 사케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도쿄마차 이즈미에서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